책의 본격적인 강의를 해볼 텐데요. 책을 딱 여시면 처음에 그 면지라 그러거든요. 아, 이 책 제가 다 디자인한 거예요. 저 프리랜서 디자이너로도 한 꽤 오랫동안 일했었고 강사로 오랫동안 했지만 디자이너도 하고 지금은 제가 아이클리시라는 이 출판사, 제 영어 이름이 마이크 황이거든요. 그래서 그 출판사를 만들어가지고 직접 디자인하고 집필하고 무료 강의도 이렇게 올리고 있어요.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즐거운 영어로 올바른 성품을 기른다는 사명을 갖고, 그러니까 저는 영어 때문에 너무 고생을 했지만 다른 분들은 영어 때문에 고생하지 않았으면 해서 시작한 그 출판사고 꾸준히 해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의 목적은 뭐냐면 영어로 말하는 두려움을 없애는 것입니다. 정말 이 책이 끝날 때쯤에는 영어로 말하는 두려움이 없어지실 거예요. 웬만한 문장들은 말하실 수 있게 될 거고, 여기 보면 그 속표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책 제목 단단 기초영어 공부 혼자 하기. 그리고 이 시리즈는 난생 처음 끝까지 본이라는 시리즈인데, 이 시리즈로 전에 이거 책 나오기 전에 나왔던 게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라는 책이 있어요. 그 책이 이렇게 잘 안 보이시죠? 이렇게 생긴 책인데 이 책 시리즈 먼저 나왔었고 1, 2년 됐죠? 2년 정도 됐나? 어쨌든 지금 이번에 두 번째로 시리즈 나온 거, 난생 처음 끝까지 본 시리즈 두 번째 거 단단 기초영어 공부 혼자 하기. 그다음 이 책의 구성과 활용 나와 있는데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잘 보이시나요? 너무 밝나? 책 한 단원이 4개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1단원이잖아. 1단원의 제목을 보면 단어에 어가 붙는 이유는 해서 그 제목에 대한 얘기가 나와 있고, 이거에 대한 답 같은 거라든지 이거에서 중요한 얘기들이 이 부분에 있는데, 뭐 영어는 그림을 그린 언어이므로 수를 알아야 그릴 수 있다. 그래서 어가 붙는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가장 중요한 얘기를 문법 설명하기 위한 핵심 얘기, bug가 그냥 쓸 수 없고 a bug이나 bugs로 써야 된다는 거. 가장 중요한 얘기를 위에다 이렇게 써놓고 자세한 설명들이 여기 있어요. 그리고 이 버그란 단어라든지 여기 이 문장이 어디 출처가 어디 나왔는지 그게 맨 밑에 하시라라 그러는데 밑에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제목, 그리고 항상 4단계로 해서 1단계가 2페이지, 2단계가 2페이지. 여기 문법 설명, 그 다음 한글 작문, 한글로 작문하는 부분, 그 다음에 여기는 단어 익히는 부분, 그 다음에 영어로 작문하는 거. 이렇게 총 4단계로 이루어져 있어요. QR코드 찍으시면 이 단원에 대한 강의, 지금 하고 있는 강의 나오고, 그리고 다섯 문장, 이 두 번째 단계 다섯 문장이, 지금은 이거는 단어기 때문에 다섯 단어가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숫자도 있죠. 그래서 정답은 이 밑에 부분에 또 한국말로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디자인 전문 용어를 하시라라 그래요. 이 밑에 있는 그 페이지 옆에, 페이지 번호 옆에 붙어 있는 애들, 밑에 번호에 있는 애들, 여기 답 정답이 여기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단어 관련 얘기들, 단어 발음 방법이나 단어 뜻 이런 거 나와 있고, 이 단어를 활용해서 여기다가 영어로 영작하시면 돼요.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요. 4단계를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한 단원당 5문장. 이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단어에 대한 발음 부분은 있는 단어도 있고 없는 단어도 있긴 있어요. 조금씩 조금씩 달라요. 더 원하시는 거, 더 읽는 거를 하고 싶으시면 뭐 2시간에 끝내는 한글 영어 발음 천사라는 책이 있어요. 그 책을 보시거나 아니면은 좀 초등학생이라든지 나이가 어려, 또 아니면 더 쉽게 배우고 싶어, 그럴 경우에는 아빠표 초등영어 파닉스라는 책이 있어요. 그 책 보시면 될 거예요. 구성과 활용 이렇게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로 되어 있다는 거, 한 단원당. QR코드는 그냥 휴대폰 사진기로 이렇게 QR코드에 갖다 비추시면은 요새는 휴대폰이 잘 돼 있어가지고 바로 접속이 돼요. 그리고 이 책은 제 책들 중에서 일부를 뽑아가지고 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사실 아빠표 영어에서 뽑은 문장은 없는데 이 책 가르치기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실 것 같아가지고 여기 넣어놓긴, 나머지는 이 책에 수록된 책이 맞아요. 여행 영어 8문장으로 끝내는 유럽여행 영어 회화라는 책, 이 책에서 뽑아서 그 단단책에 들어간 것도 있고, 2시간에 끝내는 한글 영어 발음 천사, 여기 내용도 조금 들어가 있어요. 많진 않지만. 그리고 여기는 8시간에 끝내는 기초영어 미드천사, 이 책의 문장이 너무 적다 싶으시면 이 책이랑 같이 보시면 돼요. 그리고 그 다음이 6시간에 끝내는 생활영어 회화 천사, 좀 더 어려워요. 미드천사보다 얘가 좀 더 어려워요. 그래서 이 두 권에 대한 문장들이 여기에 제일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봤자 뭐 단원당 5문장인데. 그리고 좀 어려운 책으로 영어 명언 만년 다이어리, 명언 얘기도 가끔 있고, 그리고 4시간에 끝내는 영어 영작, 얘는 좀 어렵죠. 얘네 둘보다는. 여기 있는 문장들도 있어요. 그리고 고급 여기 뭐 잠언 영어 성경, top 10 연설문, top 10 영어 단편소설은 이 책에는 수록되지 않았죠. 이 책 내용들이 전부 다 있는 게 아니라 여기서 조금 조금씩만 뽑아가지고 넣은 거예요. 말하자면은 음악 앨범으로 치면 뭐 compilation 앨범이라든지 그런 거 있잖아요. 베스트 앨범. 뭐 가수들이 한 5집이나 10집 정도 냈을 때 유명한 노래들 뽑아가지고 만든 그런 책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이 책이. 다만 좀 더 쉽게 익힐 수 있도록 어떤 장치를 해놨죠. 한글 영작 좀 이따 나올 텐데. 저희 그 다음에 알파벳별 발음이 나오는데 한국어는 적혀진 대로 그냥 읽으면은 그대로 소리가 나잖아요. 대부분은. 영어는 그렇지 않아요. 경우에 따라 다르게 소리가 나요. 예를 들면 A가 뭐 애플에서 사과할 때는 에로 소리 나는 경우가 있으면, 또 아니면 뭐 살아있다 할 경우에 alive잖아요. 어로 소리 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A가 아, 어, 에, A로 소리 난다고 나와 있는 거예요. 이게 이 단어들 보시면은 나중에 보시면 여기 단어 밑에 이렇게 써 있거든요. 조그맣게. B 같은 경우에는 그 초성으로 쓸 때는 브로 소리 나지만 종성으로 쓸 때는 읍이거든요. 그래서요. 브, 읍 이런 식으로 나중에 책 보시면 나와 있어요. A 같은 경우에는 아, 어, 에, A로 소리 난대 약할 때는 아, 어, 강할 때는 에, A 이렇게 소리 난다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그때그때 달라요. 이 책 단어에는 이게 아, 어, 에, A로 나와 있고 A가 나오면은 그 중에서 까맣게 진하게 칠해져 있는 게 해당하는 소리인 거예요. 그래서 영어를 읽을 줄 모르시는 분이 이걸 통해서 원리가 어떻게 되고 어떻게 읽는지를 감을 잡아 나가실 수 있는 거예요, 이 책이. 그리고 아나 어는 약할 때 소리 나는 소리고 에나 A는 강세가 있을 때. 영어에서 강세가 있다는 거는 길게 소리 난다는 거거든요. 길게 소리 날 때 에나 A로 소리 나요. B는 초성일 땐 V, 받침일 때는 읍 이렇게 되겠죠. C는 K, 발음 기호의 K로 소리 나는 크로 소리 나는 경우도 있고 뒤에 E나 I가 나오면은 S로 소리 나는 S. Rice 아까 했었잖아요. 그때 기억나세요? R, I, C, E잖아요. 이 C 옆에 E가 붙었기 때문에 K나 K가 아니라 얘가 S가 되는 S. Rice, S가 되는 거죠. 그래서 D 같은 경우에는 D 또는 으 이렇게 그쵸? 그쵸? 초성일 땐 D. 정확히는 드가 아니고 드, 드, 드. 종성일 땐 으, 드, 이렇게 으, 드. 초성일 때 종성일 때 소리가 좀 다르니까 두 가지로 해놨어요. 영어에서 사실 자음 같은 경우에는 거의 그대로 소리 나는 경우가 많은데 모음 같은 경우에는 그때그때 달라져요. 강세가 있으면 좀 길게 소리 나요. 이 같은 경우에도 이 이렇게 길게 소리 나요. 예를 들면 아까 먹을 때 기억나세요? eat인데 이 옆에 다른 모음이 붙잖아요. 그럼 그 모음이 이를 길게 만들어서 얘는 소리가 나지 않지만 이를 길게 만드는 역할을 해서 eat가 되는 거예요. 길게 소리 날 때는 e로 소리 나고 약하게 소리 날 때는 에나 어로 소리 나요. 근데 사실 어 있잖아요. 어는 schwa 발음이라 그래서 이렇게 생긴 이 거꾸로 돼 있는 이 발음 기호를 쓰거든요. 이거나 아니면은 좀 더 강하게 날 때는 이렇게 V 뒤집어진 거 어로 써요. 더 강하게 날 때는 아처럼 벌리고 실제로 아로 소리 나는 경우도 있고 이런 C 옆으로 뒤집어진 이 쓰는데 어가 여러 개예요, 영어에서는. 근데 약해지면은 주로 얘로 바뀌어요. 모든 모음이 다 약해지면 얘로 바뀌어요. 발음에 대한 자세한 강의는 제가 2시간에 끝낸 한글 영어 발음천사 강의 해놨기 때문에 영상 강의 있으니까 그거 보셔도 되고, 아니면 아빠 초등영어 파닉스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은 발음에 대한 거 해결하실 수 있어요. 그 책 몇 번 풀어보시면은. 자, 그 다음에 F 같은 경우에는 한국말의 피읍이랑 비슷하긴 한데 피읍은 입술 두 개로 소리 나잖아요. 프, 이렇게. 근데 F는 윗니랑 밑에 입술로 소리 나요. 그래서 이렇게 소리 나거든요. 그리고 G 같은 경우에는 보통 그로 소리 나는데 가끔 GE라든지 다른 게 붙어 있을 경우에는 그나 그가 아니라 G로 소리 나는 게 있어요. G. 여기를 보시면 여기 G 있잖아요. G 같은 경우에 G, G 나와 있잖아요. 보통은 그. H는 흐, 흐, 헤. 한국말 히읗과 비슷하긴 하지만 좀 더 목 안쪽에 소리 나요. 흐. I 같은 경우에는 길게 소리 날 때는 I로 소리 나고 짧게 소리 날 때는 E로 소리 나요. 언제 길게 소리 난다고요? I 뒤에 어떤 모음이 붙어 있다라든지 강세가 붙어 있을 경우에 또 길게 소리 나는 경우도 있어요. 짧게 소리 날 때는 그 외의 경우, 강세가 없는 경우.
J는 G라 그래서 발음 기호는 어떻게 생겼냐면은 그래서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얘는 발음 기호 표시예요. 이 대괄호는 얘를 영어 읽으면은 G로 되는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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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사실 J는 I랑 비슷한데 이중 모음을 만들 경우에 J를 쓰거든요. 여기 있네요. 여기 뭐 Y 같은 경우에 이중 모음 얘기 있잖아요. 여기 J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 발음 기호 J는 E지만 그 뒤에 다른 모음이 붙어서 이중 모음 소리 나는데 평상시 알파벳 J 같은 경우에는 G로 소리 나는 G. 그 다음에 K는 K. 아까 C도 크라 그랬는데 발음기호에 C가 크로 소리 날 때 이렇게 쓰거든요. 발음기호에. 그렇죠? 알파벳이랑 발음기호랑 좀 쓰이는 게 같은 것도 있고 틀린 것도 있는데 어쨌든 C는 이렇게 해서 K는 크 소리 나고 L 같은 경우는 한국의 리을과 비슷하긴 한데 르 또는 O, O 소리 O, O. 혓바닥 입천장이 닿아요. 닿는 L이고 R 같은 경우에는 혓바닥 입천장이 닿지 않죠. 그래서 R, R, R. 그래서 R. 네, 차이가 있어요. M은 미음이랑 비슷하죠. M. N은 니은이랑 비슷하고 N. O 같은 경우에 길게 소리 날 때는 O로 소리 나는데 약하게 소리 날 때는 어나 우로 소리. 우로 소리 나는 경우가 많진 않아요. 주로 O로 소리 나는 경우나 어로 소리 나거나 아주 가끔 O로 소리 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O로 소리 나지 O만 존재하는 경우는 정말 드물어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P 같은 경우에는 프, 한국말의 피읍과 정말 비슷한 피읍, P에 가깝죠. 피읍은 P에 가까워요. F는 피읍보다는 좀 다른 소리죠. Q 같은 경우에는 뒤에 보통 우가 붙어가지고 쿠로 소리 나요. 그래서 여왕이 영어로 queen인데 queen이 아니라 queen 그래요. Queen. Queen이 맞는 발음이에요. Queen. 그래서 R 같은 경우에 R 또는 R, R, R. S 같은 경우에는 그 스인 경우도 있고 스인 경우도 있고 z인 경우도 있어요. 그때그때 달라요. 강세가 없을 때는 스로 소리 나지만 강세가 있으면 스로 소리 나고 그리고 모음 뒤에서는 z로 소리 나는 거예요. 이렇게 세 가지. T 같은 경우 한국말의 티읕이랑 비슷하긴 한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아까 eat 나왔었잖아요. Eat. 여기에서 한국말로는 eat 이렇게 되는 eat 어떻게 소리 나냐면 한국말로 하실 때는 eat, t 그래서 으를 붙인단 말이에요. 여기 으, eat 이렇게 으를 붙이는데 영어에서는 으를 붙이지 않아요. 그래서 eat t만 하시면 t. 아시겠어요? 뒤에 모음도 없고 그러면은 붙이지 않아요. 아시겠어요? Rice 안 그러고 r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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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ce 뭔가 이상해. 으스, rice, eat 이상해요. 으 붙이지 마세요. U가 강하게 읽을 때는 약하게 읽을 때는 우나 어. 그렇죠? 모든 모음, 예를 들어 여기 지금 모음 노란색으로 표시했는데 A, E, O, I, U 이렇게 모음 노란색, 조금 노란색으로 올리브색, 올리브색 같은 걸로 돼 있는데 여하튼 모든 모음 약해지면 어로 소리 난다 그랬었잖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어로 소리 나는 경우도 있어요.
V 같은 경우에는 한국말의 비읍은 아까 B에 좀 더 가까워요. 한국말의 비읍보다 좀 강하긴 하지만 비읍은 B에 가깝고, V 같은 경우는 아까 F처럼 윗니랑 밑에 입술로 소리내요. 그래서 V, V. F는 울리지 않는 소리, F고 V는 울리는 소리, V 이렇게. 다음 W 같은 경우에는 얘는 우긴 하지만 아까 전에 J처럼 이중모음을 만드는 애예요. 뒤에 모음이 다른 게 붙어서 이중모음을 만들어요. 그럼 X 같은 경우에는 초성일 때, 그러니까 단어의 맨 앞에 있을 경우에 Z, xylophone, 실로폰, xylophone 같은 경우에 Z로 소리 나고, 그 외에는 대부분 윽스로 소리 나요. 윽스. 예를 들면 뭐 나가다라는 것이 exit이거든요. exit. 출구, 나가는 거 할 경우에, 이럴 경우에 에, 윽시냐면 에, 윽스, 윽스 또는 윽스나 윽즈, 윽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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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it, exit 하기도 하고 exit 하기도 하고. Y 같은 경우에는 이 E나 I, 아까 전에 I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I 어디 있어? 어디 갔는지 여기 있다. E랑 I로 소리 나는데, 근데 그 E일 때는 주로 이중모음일 때 E로 소리가 나오죠. 예를 들면은 귀는 ear이잖아요. ear. 발음이 비슷한데 그 연할 때, 오래 할 때 ear이거든요. ear. 이 Y 쓰면은 얘는 이중모음 만들어요. 뒤에 모음이 나와서 이중모음 만들어요. 아까 W 같은 경우에도 이중모음 나왔었죠. 얘가 예를 들면 world. 그래서 W 뒤에 O라는 모음이 나와서 war가 되는 거, war. 참고로 영어에서 이중모음은 자음 취급해요. 그래서 단어가 한 개면은 an word 아니고 a word예요. A word. 또 마찬가지로 a year 쓰지 an year 안 써요. 얘가 이중모음이기 때문에. Z 같은 경우에는 정말 한국말의 지읒이랑 많이 좀 틀려요. 아까 J 같은 경우에 좀 더 지읒에 가깝다 그러면 얘는 Z 같은 경우에는 되게 많이 울린 소리. Z, Z, Z. 동물원이 zoo인데 이 경우에 zoo잖아요. zoo, zoo. 지읒보다 훨씬 많이 울려요. 울리면 소리네요. 부드러운 소리. 되게 부드럽게 소리네요. zoo. 한국말은 주 이렇게 하게 주, 주. zoo. 그쵸? 여긴 자음 추가. 뭐 th 발음은 the. 안 울 땐 쓰고 울 땐 the거든요. 예를 들면 그것 할 때 그 할 때 the잖아요. the. 또는 그들 할 때는 they 울린 소리. The, the. 근데 울리지 않는 거 뭐 math 할 경우 s. 그런 경우 울리지 않는 소리. 얘는 입모양 위로 하고 쉬 소리 내는 거 쉬. CH는 입모양 위를 하고 취 소리 내는 거 취. 아까 나왔던 G죠, G. 개로 소리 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G로 소리 나는 경우도 있고. CK 쌍자음은 하나만 소리 나거든요. 그래서 CK도 K. 그래서 RR도 R, R 이런 거고. GH는 좀 특이하긴 한데 얘가 그로 소리 나는 경우도 있고 소리가 안 나는 경우도 있고 F 소리 나는 경우도 있어요. F 하는 소리 나는 경우. PH는 F로만 소리 나요. 그 다음에 NG는 응으로 소리 나요. 사실 N도 응으로 소리 나는 경우도 있긴 있거든요. 얘도 N도. 근데 NG는 모두 다 응으로 소리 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RE는 뭐 뒤에 있을 경우는 뭐 R 이렇게 나왔지만 앞에 있을 경우에 re 나 re로 소리 나는 경우가 있어요. E, E는 그 아까 전에 A가 E를 길게 만든다 그랬잖아요. 이 E도 다른 E가 다른 E를 길게 만들어서 E가 에로 소리 안 나고 에나 어로 소리 나지 않고 E로 소리 나는 거예요. E 입술 옆으로 좀 더 많이 찢은 강한 E, 좀 긴 E 소리예요. E 이런 거. AR은 R이나 R, ER은 R, OR은 OR이나 R, IR도 R. 그래서 어떤 모음 뒤에 뭐 A, 뭐 E, I 이런 것도 있잖아요. U, U도 그렇고 뒤에 R이 붙잖아요. O도 그렇고. 네, 얘네들 뒤에 R이 붙으면 대부분 R 소리 나는 경우가 많아요. R. 자세한 건 아까 말씀드렸듯이 발음 천사책이나 아니면은 아빠표 초등영어 파닉스 그 책 보시면 자세하게 배우실 수 있어요. 영어를 아예 읽으실 수 없는 분을 위해 제가 간략하게 넘어가긴 했는데 자세하게 배우고 싶으신 분은 그 책을 보시면 돼요. 그 책도 무료 강의 있으니까 무료 강의 보시면 돼요. 그 다음 4회 이상 수록 28단어. 뭐냐면 4회 이상이 뭐냐면 이 책에 4회 이상 수록된 단어들, 아무래도 많이 쓰이는 단어들 알고 나서 책을 익히면은 좀 더 쉽게 배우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수록한 거고, 단어 뜻은 하지 말고 그냥 쭉 같이 따라 한번 읽어보시고 넘어갈게요. 1번부터 가장 많이 쓴 게 I네요. 이 책에서 따라 읽을게요. I. 제가 I 하면 I 하시면 돼요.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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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O, the, to, my, it, is, do, me, have, your, he, or, can, want, make, will, hurt, was, plan, eat, help, friend, be, not, change, bug. 네, 다 한번 읽어보셨죠? 뜻은 책 보시면 되고 한번 써보셔도 좋고, 그 영어 잘 못하시는 분들, 정말 알파벳만 아신 분들 꼭 한번 써보세요. 쓰면서 어떻게 쓰는지 모르시겠다, 그럼 아빠표 초등영어 파닉스 보시면 돼요. 거기에 아, 그렇지 않고 마이클리시 카페 있잖아요. 제가 여기 적어놓을게요. 마이클리시 h.com 점 점 i 점 점 이 myclish.com 사이트에 다 가시면은 그 영어 따라쓰기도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A부터 Z까지 따라 쓸 수 있게 대문자 소문자 따라 쓸 수 있는 자료들이 있으니 그거 보고 따라 하셔도 돼요. 따라 쓰는 거 배우시고 쓰는 순서 바르게 하실 수 있어요. 그거 통해서.
그리고 이 지금 제가 방금 읽어드린 것도 원어민 mp3가 올라와 있거든요. 여기 QR코드 책에는 있는데 여기 보면 QR코드 있으니까 그거 통해서 들어가 보시면 저보다 훨씬 더 멋진 발음으로 제 원어민 친구가 읽은 거 있어요. 저 발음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데 아무래도 걔는 원어민이고 표준 발음 쓰는 애니까 공부하시는데 좀 더 낫겠죠.